조선시대 형벌 중 가장 무거운 처벌은 사형이었다. 그 다음으로 내려지던 중형이 바로 유배. 육체의 고통을 넘어서 삶의 터전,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사회적 존재로서의 모든 것을 박탈당하는 형벌이었다.
유배는 정치적 논쟁, 비리, 강상죄, 직권남용 등 다양한 이유로 내려졌으며 때로는 이유조차도 없이 결정되었다. 유배지는 죄의 경중에 따라 달랐다. 죄가 무거울수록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외진 곳으로 보내졌다. 그것은 물리적인 거리이자 권력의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는 사회적 단절의 거리이기도 했다. 제주는 역모 등 극히 중한 죄인들이 보내졌던 섬. 강진과 장기는 정치적 세력 다툼에서 밀려난 관료들이 주로 유배되던 땅이었다. 그중 장기면은 동쪽 끝 조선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대표적인 유배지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장기로 유배된 유배객들은 하루 약 구십오 리, 약 이십사 킬로미터를 걸어 이동했다. 장기까지는 꼬박 구 일하고도 반나절이 걸리는 길이었다. 고단하고 먼 여정이었지만 그 길은 때로 새로운 사유의 출발점이 되기도 했다.
조선시대 장기로 유배된 인물은 총 이백이십사 명. 그들은 유배라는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학문을 닦고 사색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했다. 이곳 장기는 고립의 땅이 아니라 그들에게 사유와 성장의 공간이 되어 주었다. 지금 우리가 기억하는 장기의 가치는 바로 그 사유와 인내의 시간 속에서 피어난 것이다. 천육백칠십오 년 조선의 중심 정치에서 밀려난 우암 송시열은 이곳 장기로 유배되었다. 천팔백일 년 천주교 탄압과 관련한 사건 이후 다산 정약용 역시 장기로 유배되었다. 두 사람 모두 마연리라는 한 마을에서 유배의 시간을 보냈다. 우암 송시열은 툇마루에 앉아 침묵 속에서 두선을 새겼고 다산 정약용은 마당을 거닐며 백성을 위한 제도를 떠올렸다. 유배객들에게 장기는 단순한 유배지가 아닌 사유와 성찰의 장소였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과거 한반도 최대 규모의 활엽수로 구성된 장기숲이 있었다. 다산 정약용은 그 숲을 거닐며 사색에 잠겼다. 이곳은 생각을 짓고 시대를 관통하는 질문을 품게 하던 숲이었다. 그들은 고립의 길을 걸었다. 하지만 그 길 위에서 사유는 더 넓어졌다. 다산 정약용의 실용정신, 우암 송시열의 정치 소신은 이 길 위에서 다시 뿌리를 내렸다.
유배는 끝이 아니었다. 그들은 쓰고 가르치고 남겼다. 유배의 기록은 오늘날까지도 전해지는 유산이자 정신이다. 오늘날 장기에는 그들의 발자취가 남아있다. 사라진 죽립서원의 자리, 그리고 사유의 숲. 이 길을 걷는 우리는 그들이 남긴 사유의 곁을 따라가는 것이다. 유배는 단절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바로 동쪽 끝에서 새 길을 이은 순간이었다.